포도 훔치기. 포도를 돌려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겠지? 하지만 난 내가 먹을 거야. 맛있는 포도. 쇼? 쇼? 얘네들 얌전하네? 내가 이렇게 포도를 훔쳐갔는데도? 딱 완료. 저기 혹시 캐릭에 가면 하고 갈까요? 이쪽에서? 유짝? 여기 게릭 패드풋이라는 살인자가 있어요. 자, 바로 돌진 박아. 오이, 살인자. 분쇄. 다시 어느덧 분쇄. 오, 야, 모션 좋은데? 양손검보다 한손검이.
더 이상 가질 수 없습니다.
게릭의 가면이 아니라 머리를 딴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. 자, 가자. 당신의 포도를 가져왔어요.
신의 은총이 함께하길. 명예롭게 싸우세요.
오, 제 포도를 가져왔군요. 감사합니다. 끝?
안녕히 가세요.
포도는 안전해졌어요. 수사 닐스에게 가져다 주라. 오케이.
편안한 여행 되세요.
포도는 네가 갖다 줘도 되는데 왜? 뭐 다 그런 거지 게임이, 그죠? 이쪽에 가면은 코볼트 일꾼이 있다. 좋습니다. 일꾼 잡으러. 자벽부 안쪽에 있나 얘네들은? 일꾼은? 딱 분쇄 딱. 잘못 때렸다. 괜찮아요. 당황하지 않고.
따세. 따. 분쇄. 깊이 들어가서 템 좀 먹을게요. 오케이, 좋습니다. 어? 일단 딱, 오케이. 버클로 나왔다. Good. 딱 끼면, 응? 누군가 먼저 왔다 간 것인가? 누가 왔다 가신 듯? 쇼?
반갑습니다.
메아리 광산 전투.
명예롭게 싸우십시오.
다시 한번 감사의 표시. 오, 지금 낀 거보다 더 좋은 게 이오고.
몸 조심하십시오.
골드샤이어로
얼라이언스를 위하여.
엘렌스 주위 방어를 맡기셨네. 더그한에게 이 문서를 갖다 주라. 오케이.
명예롭게 싸우십시오.
충성. 충성. 자, 일단 시골 총구석에서 약간 이제 잡일 하다가 딴 데로 가나봐요.
반갑소.
지금 없고.
조심해서 가시오.
이 위층에 물음표가 있네요. 뭔가 위층에, 아, 위층에? 여기가 아닌가? 아하, 요 짝이었다. 똑똑똑똑똑똑.
반갑습니다.
포도수확 목록.
그럼 또 뵙겠습니다.
어디 보자. 포도를 구해냈군요. 하지만 선수로 빛에 대한 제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답니다. 당신의 용기 덕분에 나는 포도주를 먹을 수 있었어요. 요거.
안녕히 가십시오.
착, 착.
오케이. 이러고 바깥으로 부관한테 가서
무슨 일이시죠?
제가 목을 따왔습니다.
멋진 몸 되십시오.
오, 처치했군요. 보상을 받으십시오. 요거 두 겹 조끼.
그럼 또 뵙겠습니다.
오케이. 이렇게 하면은 여기 노스사이어 시골에서 할 일은 다 끝난 듯? 갈까요? 이제 고향 노스샤이어에서 군대에 지원한 다음에 활약을 해가지고 이제 대도시로 가는 그런 스토리인가?
잘 지내십니까?
힘이 떨어지면 휴식해야죠. 여관이 왔다입니다. 제 친구 사자무리 여관 운영 중입니다. 당신도 가보세요. 오케이.
안녕히 가십시오.
요 짝으로 쭉 내려가라. 상경길. 딱 충남 천안에서 이제 서울로 올라가는 중. 골드 사이어를 발견한 기쁨에 나도 모르게 레벨업이 되어버렸다. <laughs> 약간 만화 보면 그런 거 나오잖아요. 딱,
축하드려요.
아이, 감사합니다. 만화 보면은 막 어릴 적부터 같이 나고 자란, 두 친구. 둘 다, 약간 하실 거 다 하시고 여기서 만나는 걸로 오까이.
안녕하십니까?
그래가지고 둘이 이렇게 딱 수련해가지고 성공해가지고 둘 다 이제 가는 거지. 윗지방으로. 치안 유지가 어렵다.
신의 은총이 함께하길.
자, 그의 보고서를 보여주시오.
몸 조심하십시오.
문서에 따르면, 당신이 스톰윈드 치안대장의 부관대리 자격? <gasps> 엄청난 승급이다. 야, 에론의 안전을 지키는 것은 결코 만만한 것이 아니오. 혼란한 시기니까 정치도 생각해야 된다.
얼라이언스를 위하여.
괴물 광산도 코볼트 소굴이 돼버렸다. 남쪽 방향으로 가가지고 그 개미굴 광산에 가서 코볼트가 진짜 맞는지 봐라.
몸 조심하십시오.
오케이.
사자머리 여관. 크, 이 여관 이 맛이지. 얼라를 한 이유. 아, 모험이 느껴진다, 이 여관에서.
무슨 일이시죠? 안녕히 가십시오.
왜 안 되지? 아, 하나만 할 수 있어? 호박.
그럼 또 뵙겠습니다.
여기를 그리고
저는 최고만을 고집합니다.
귀환 장소.
안녕히 가십시오.
그 다음에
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 연금술 가게를 운영하고 있어요. 양초를 모아서 공급하고 있답니다. 코볼트한테 양초를 뺏어 써주시겠어요? 오케이.
멋진 몸 되십시오.
그 다음에 요 바깥쪽에도 유짝?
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금가루 거래. 이 지역 고볼트 가끔 금가루 가지고 있다. 잔뜩 가져오면 마을에 가장 높은 값을 쳐드리겠다. 오케이.
안녕히 가십시오.
말을 더듬으시네. 아, 그럴까요? 서울 구경 고. 아, 골드샤이어는 서울이 아니었어. <laughs> 노스샤이어보단 좀 큰데 진짜 서울은 여기구나. 이 유짝이 아마 스톰윈드인가 그럴 거예요. 그죠? 가자. 보인다. 슬금슬금 보입니다. 그 스톰윈드 대문이. 스톰윈드 나의 꿈, 스톰윈드의 아파트 하나 사는 거. 대출로 영끌해가지고 스톰윈드 아파트 하나 사고 싶다. 그쵸? 요즘 스톰윈드 부동산이 장난이 아니라는데. 오, 드워프. 야, 멋있다, 저거. 양꾼도 멋있네, 저 곰이랑 같이 다니니까.
이 웅장함. 엄청난 웅장함이 느껴진다. 강남으로 와버렸다.
무슨 일이시죠?
포도주 가게 광고.
멋진 몸 되십시오. 안녕히 가십시오.
아, 이 사람이 그 포도주 그거 찌라시 돌리면은 그거 받아가지고 가서 그거 해주는 거구나.
제가 도울 일이라도 있습니까?
한란의 새 공급품. 사업이 무척 잘 되고 있습니다. 옷감 재고가 떨어졌는데 당신이 대신 옷감 좀 사다 주세요.
그럼 또 뵙겠습니다.
그런 말인 듯? 여기는 퀘스트. 포도주 받으러 왔습니다.
뭘 도와드릴까요?
상품권 딱 주고
안녕히 가세요. 편안한 여행 되세요.
완료. 재밌네. 이런 스토리였구나.
안녕하신가요?
옷감 주문서.
조심해서 가세요. 명예롭게 싸우세요. 뭘 도와드릴까요?
뭐야. 시장에서 장사가 잘 되나 보군. 지금 바로 배달하리라. 뭔 상황이지?
신의 가호가 함께하길. 안녕히 가세요. 편안한 여행 되세요. 신의 은총이 함께하길.
제 아들 트루먼은 마법사 지구에 있는 라스네 옷가게의 수습생이다. 가위랑 바늘 놓고 갔어. 그 준비물 놓고 학교 갔는데 좀 갖다 줄래? Yes.
조심해서 가세요.
많이 넓은데요? 짱 넓음. 오, 용 지나간다. 야, 수습으로 일하기엔 너무 어린데? 이런 애를 왜 여기다가 수습으로 보냈대? 오케이. 놓고 간 준비물 갖다 줬고. 오케이. 귀환.